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 더하기에서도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가격은 뭐 금 같은 경우에는 뭐 또 몸값이 있는 아이들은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 입고가 되었네요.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다육 더하기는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여기 예쁘게 물든 아이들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스타 철화 같은 경우에는 계속 입고가 되었었죠. 큰 거 작은 거, 예전에는 큰 거만 있었기 때문에 3만원, 45,000원, 뭐 5만원 이렇게 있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조금 작게 해서도 가격을 조금 낮춰서 나오는 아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요게 제스타 자체가 정말 묵어지면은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지만은 정말 오묘한 색감, 안쪽에서부터 색감이 참 예쁘게 물이 들잖아요. 묵어지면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 나오면은 정말 판매가 잘 되지요. 예, 묵어지기 전까지는 이런 모습을 띱니다. 뭐 완전히 또 안 묵어졌을 때는 초록색 이렇게 진한 색감도 띄기는 하지만은 어느 정도 묵어지면서 요 정도에서 살짝 한 단계가 높아지면은 또 이렇게 달궈지면 정말 예쁘죠. 요거는 한 포트 밖에는 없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묵어진 아이는 한 포트 밖에 없네요. 요 18,000원에 제스타 철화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요것도 많이 묵어져서 요 정도 색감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만 더 묵어지면은 요런 모습이 나옵니다. 예쁜 아이들 18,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원종 콜로라타 철화인데요. 가격은 30,000원 합니다. 원종 콜로라타 철화. 콜로라타는 많이 봤어도 철화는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원종 콜로라타이기 때문에 요거를 또 나탐이나 아니면 콜로라빈 조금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철화가 엮여져 있는데요. 너무 예쁜데요. 콜로라타가 이게 핑크색하고 뽀얀 백분이 있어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인데요. 요거 생얼하고 철화가 같이 있습니다. 원종 콜로라타 철화는 많이 못 봤어요. 요게 많이 나오지가 않아서 그럴까요? 가격은 요렇게 30,000원 합니다. 예뻐요. 요게 지금 9cm 풀분에 들어져 있습니다.
바닐라비스는 금이 7만원 합니다. 요거는 이제 10cm 풀분에서 9cm보다 조금 더 크네. 10cm 정도 되는 풀분에서 이렇게 두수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들 가격, 얼굴이 많으면 몸값이 거합니다. 요거는 이제 두수가 아주 많은 아이들 5만원, 또 착한 아이들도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두수가 아주 많이 있어서 7만원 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선라이즈, 아우 색감 좀 보세요. 아우 정말 끝내주게 <laughs> 예쁩니다. 아, 요게 지금 2만원 하는 아이들이 자구를 이렇게 달아주고 있어요. 밑에는 이제 하엽으로 좀 제거를 하면 될 것 같고 자구가 또 나오기도 하네요. 어우 색감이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어우 이런 색감으로 되어져 있어요. 삼두도 있습니다. 삼두도 있고요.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가격은 2만원에 정말 오묘한 색감입니다. 어우 정말 색감이 정말 특이합니다. 선라이즈 2만원에 있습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군생은 가격은 6,000원 합니다. 6,000원에 요 삼두, 어우 요 색감 예쁘네요. 요거 금이, 이거는 이제 울금이라고 해야 되겠죠. 금이 많이 들어가져 있고 이렇게 복륜처럼 예쁘게 들어가져 있는 아이들. 아무래도 이제 복륜처럼 금이 들어가져 있는 아이들이 여름에 지내기도 훨씬 수월하겠지요. 이렇게 3두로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6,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6,000원 하고요. 더스티 로즈는 가격 5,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더스티 로즈가 요 아이들 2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5,000원에 나와져 있어요. 이렇게 쭉 있습니다. 요것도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실루엣은 가격은 2만원 합니다. 실루엣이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있고요. 요렇게 이제 생장점에서 잎장 뒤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오니까는 나중에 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생기겠죠. 오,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엄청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laughs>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 실루엣이 미리 이제 자구가 사이사이에서 나와서 이렇게 군생을 이루던 아이들도 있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자구가 커지면은 이렇게 엄마 몸이 살짝 작아집니다. 그리고 자구들도 이렇게 커지고요. 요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엄마 몸이 작아지면서 자구들은 커질 겁니다. 이렇게 군생으로 이제 형성이 되어지는 아이들도 있고 형성이 미리 된 아이도 있습니다. 실루엣 가격 2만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홍매화는 가격이 2만원 합니다. 오, 요거 좀 보세요. 두수가 이렇게 많거든요.
홍매와 군생으로 또 한번 키워보시면 어우, 물 들이면 너무너무 예뻐요. 요 밑에서 또 자구도 나와주고 있어요. 요게는 15cm 풀분에 요렇게 있는 아이들, 요렇게 묵은둥이죠. 묵은둥이. 요것도 자구가 여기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가격은 20,000원에 있습니다. 파스텔 철화가 이렇게 멋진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네요. 오, 예쁘죠? 커요. 이게 지금 15cm 정도 되는 풀분에 이렇게 커다랗게 있습니다. 이렇게 커다랗게 있는데요. 요즘 파스텔 철화도 마찬가지고 비치우리대 철화도 마찬가지로 요 아이들이 철화가 풀리면서 이렇게 생얼로 나오니까 완전히 큰 대품으로 <laughs> 만들어지더라고요. 이것도 지금 많이 풀려서 생얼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어우, 예뻐요. 색깔 물들면 환상적으로 예쁩니다. 요게 15cm 풀분에 이렇게 커다란 아이들이 있어요. 어우, 생얼이 풀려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요렇게 아유 예쁘죠. 이렇게 있습니다. 헤라가 앞전에 요 아이들 다 판매가 되고 또 다시 입고가 되어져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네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적신군생으로 이제 헤라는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이죠. 이렇게 지금 보면은 5두도 있고요. 5두, 4두 이렇게 지금 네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만약에 또 여기에서 다 판매가 되면은 또 농장에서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아이들하고 얼굴이 살짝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보시면 됩니다. 스노우바니 가격 8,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여기는 12cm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대체적으로 보면은 7두 뭐 이상으로 다 되어진 것 같아요. 6두부터 아마도 시작을 하지 않을까. 군생이 더 많은 아이들도 있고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하게 있는 듯 합니다. 수련은 가격이 8,000원에 들어져 있습니다. 수련은 이렇게 5두도 있고요. 6두도 있고요. 3두도 있습니다. 수연은 물들면 정말 정말 예쁘죠. 핑크색하고 뽀얀 백분이 있어서 참 예쁘게 생겼는데요. 이 아이들 8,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12cm 풀분에 이 정도 되는 아이들 8,000원 하고요. 로즈킨 백금이 있어요. 로즈킨 백금은 가격은 이 아이들이 12,000원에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풍성한 아이들이 이렇게 들어와져 있어요. 요게 이제 엄마 몸이 작아지고 자구가 커지면 훨씬 예쁜 모습으로 또 자리를 잡을 수 있겠죠. 굳혀지겠죠. 12,000원에 있습니다. 너무 풍성해요. 이 아이들 자구가 다 나와서 굳혀지면 아주 풍성할 것 같습니다.
라조야 군생인데요. 가격은 2만원 합니다. 요거는 라조야 군생 같은 경우에는 15cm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육두루도 되어져 있는데 많이 굳혀진 아이죠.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굳혀져서 짤막하게 다 굳혀지고 색감도 이렇게 전체적인 색감, 바디 색감이 많이 달라졌죠. 많이 맑은 톤으로 바뀌었습니다. 나조야 철화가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요즘 그 군생 동그랗게 되어져 있는 화분에 많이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이거는 지금 생얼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는 철화가 엮여져 있네요. 요것도 보면은 생얼에서 여기 하나가 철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 생얼로만 또 연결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군생으로 나조야가 정말 정말 예쁩니다. 아우 예쁘죠? 어우 요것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다 예쁘게 물든 아이들이에요. 다 예쁘죠? 이렇게 쭉 보여드렸고요. 라조야 군생이 가격은 2만원 합니다. 조안 다니엘도 가격은 12,000원 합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조안 다니엘 목대는 목질화가 되어져 있을 정도로 굳혀진 아이들입니다. 색감이 이제 주황색 더 좀 빨간 톤으로 물들면 훨씬 더 예쁜 아이들. 꽃이 펴도 예쁘고요. 많이 굳혀졌죠. 조안 다니엘 12,000원에 이렇게 묵둥이죠. 여기 보면은 목질화가 되어져 있어서 요 정도 굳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쭉 있는 아이들 보여드렸고요. 줄리아나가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줄리아나 많이 묵어졌죠. 이 아이도 묵어져서 색감은 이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요 색감이 진한 톤에서 약간은 붉은 톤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형은 이렇게 조금씩은 다 다른 수형을 가지고 있고요. 미닐벨 백금인데요. 아유 색감 예쁘게 물들었죠. 어우, 여기 목대에서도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아우 너무너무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요게 9cm 풀분에서 요 아이들 굳혀진 것 같아요. 어우, 여기 농분에 하나 이렇게 심어 놓으면 예쁘겠어요. 어우 예뻐요. 이렇게 예쁩니다. 다 물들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화면이 조금 더 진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요게 화면이 좀 진하네요. 실제로 보면은 약간의 백분이 있어서 이렇게 화면처럼 진한 색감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화면이 조금 더 진하게 나오는데 이렇게 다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습니다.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논 에반스 철화인데요. 가격은 7,000원 합니다. 논 에반스 철화 이렇게 생얼하고 철화가 엮여져 있어요. 이것도 이제 묵은둥이가 돼야 주황색으로 빨갛게 물들죠. 아우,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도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 7,000원에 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나와져 있고요. 핑크 크리스탈 가격은 12,000원 합니다. 요것도 자연군생이라고 이 아이들 가격이 12,000원 합니다. 요거가 이제 조금 더 얼굴이 커지면은 더 풍성한 핑크 크리스탈 군생이 될 거예요. 12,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옐로우딘 가격은 8,000원에 나와져 있는데, 오, 여기 끝에 이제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완전히 이 아이들이 조금 더 굳혀지면은 맑은 톤으로 바뀌겠죠. 요 정도. 그래서 요 엘로딘 8,000원에 또 요거도 새로운 아이니까 한번 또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코사지 가격 10,000원에 5사두예요. 굳혀진 아이예요. 얼굴 굳혀졌죠. 요거는 이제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3두가 두 포트가 이렇게 남아져 있고요. 여기 보면은 홍포도 가격 7,000원 합니다. 아이고, 색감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어요. 빨갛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두수는 뭐 많아요. 여기 안쪽에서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어우, 색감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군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몇 포트인가요? 5포트가 남아져 있는데 가격 7,000원 합니다. 메두샤 3두로 되어져 있지요. 오, 3두만 해도 15,000원에 나와져 있어요. 요거 3두가 15,000원이라고 합니다. 외두는 10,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요렇게 3두가 15,000원 하고요. 외두 3두는 요 아이 하나 남아져 있고요. 외두는 요렇게 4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아유, 색감 이 아이도 참 예쁘다 특이하다 했는데 또 선라이즈는 색감이 더 특이하더라고요. 요 메두샤 3두가 하나 남아져 있고요. 외두는 10,000원에 4포트 남아져 있습니다. 벨라도나가 가격은 7,000원 합니다. 요렇게 3두로 되어져 있어요. 3두나 4두로 벨라도나도 이렇게까지 예쁘게 물이 듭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3두가 가격은 7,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도돌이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 노란 색감에 오, 이거 왜 노란지는 모르겠어요. 노란 색감에 도돌이 돌기도 노란 색감으로 물이 들어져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전부 다 도돌이 이렇게 돌기가 올라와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게 12,000원 합니다. 3두도 있고요. 2두도 있고요. 여기 보면 자구들이 막 나오는 아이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셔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도돌이 이렇게 돌기가 있는 아이들 가격은 12,000원에 있습니다. 루비샤인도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루비샤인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지요. 이렇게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후레쉬 젤리는 가격은 8,000원 합니다. 요거는 로제트가 이런 모습이에요. 예쁘죠? 후레쉬 젤리예요. 후레쉬 젤리는 묵어지면서 여기 젤리 타입으로 바뀌어서 그럴까요? 후레쉬보다는 일단은 요 후레쉬보다는 색감이 진합니다. 다크 초콜릿처럼 더 진한 색감을 나타내고요. 미니에트가 아우 이쁜 아이들이 들어왔었죠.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들이 미니에트가 군생이, 요 외두도 거의 8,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어요. 미니에트는 살짝 몸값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5두나 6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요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오, 예쁘죠? 미니에트가 이렇게 군생으로도 나왔어요. 이렇게 그래서 세 포트가 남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크림베리도 가격은 7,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3두로 되어져 있어요. 크림베리 이렇게 3두, 이렇게 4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7,000원에 크림베리가 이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파이어필라도 가격은 7,000원 합니다. 아유, 예쁘죠? 아유, 색감 정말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물들었어요. 파이어필라 가격은 7,000원에 있습니다. 줄리아 철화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줄리아 철화가 가격은 8,000원 합니다. 이렇게 생얼도 있으면서 철화가 엮여져 있는데요. 이 아이들이 엄청 통통하게 엮여져 있어요. 통통하게 철화가 엮여져 있거든요. 이렇게 짤막해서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또 이렇게 생얼하고 철화하고 엮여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8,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아이보리 10,000원 하는데요. 요 아이보리가 요렇게 통통한 아이들이 자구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죠. 자구가 사이사이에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가격 10,000원에 오, 이렇게 자구 나오는 아이들 10,000원 합니다. 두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아이보리가 이렇게 또 살짝 굳혀지면서 사이사이에서 자구들이 많이 나오는 아이들도 있네요. 이렇게 아이보리가 가격 10,000원에 5포트가 있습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변인데요. 가격은 7,000원 합니다. 두수는 이렇게 많이 있어요. 로즈킨하고 조금 헷갈릴 수 있죠. 요거는 라즈베리 아이스 변이금입니다. 로즈킹 금하고 조금 저도 처음에 헷갈렸거든요. 근데 이거는 라즈베리 아이스 변이 금이에요. 변이에요. 변이. 이런 모습. 두수는 아주 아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브라이언 로즈 철화가 요 10,000원짜리는 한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브라이언 로즈 철화 요렇게 생얼하고 철화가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정말 빨갛게 물이 들더라고요. 요 아이가 이제 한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10,000원에 하는 아이. 하트 라인도 정말 예뻐졌죠. 굳혀지면서 정말 정말 예뻐졌습니다. 이렇게 얼굴을 등을 맞대고 있는 아이들 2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8,000원에. 어휴, 정말 정말 예쁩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진 아이들이네요.
프릴 마디바, 돌기 프릴 마디바인데요. 이 아이들도 성장을 하니라고 쭉쭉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키 높이가 이렇게 살짝 있죠. 이 아이들이 이제 다 크고 나면 이제 자리를 잡으면서 다져지면서 잎장이 촘촘하게 잡힙니다. 이렇게 프릴이 지금 성장을 하면서 프릴은 살짝 풀린 것 같고요. 돌기가 지금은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아마도 잠을 잘 때 돌기가 올라오지 않을까요? 이렇게 처음에는 돌기가 올라와져 있었는데 돌기가 안 보이는 아이들은 아마도 잠을 잘 때 돌기가 올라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이시그린도 정말 예쁘죠. 색감 좀 보세요. 아이시그린 묵어져서 색감이 정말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시그린 가격은 10,000원 하거든요. 여기가 자구가 살짝 나와주고 있어요. 또 하나 나와주면 더 예쁘겠죠. 전체적으로 한번 보셔요. 아유, 다 예쁩니다. 아이시그린 이렇게 다 예쁘게 생겼어요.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러블리 로즈가 가격은 3,000원 합니다. 러블리 로즈가 요거는 이렇게 얼굴이 크다고 해서 3,000원 합니다. 얼굴이 이렇게 큰 아이들이 들어온 것 같아요. 3,000원 하는데 기존에 있던 아이들 요렇게 10,000원, 5개 10,000원, 요렇게 10개 18,000원, 20개에 32,000원 되어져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이렇게 또 새로 입고가 되었어요. 이렇게 예쁘게 입고가 되었는데 요거 또 합식한 아이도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러블리 로즈가 이번에 60개가 합식이 되어져 있는 아이 한번 보세요. 오, 여기가 지금 한 27cm 정도 될까요? 요게 60개를 합식을 한 아이거든요. 이렇게 있습니다. 요게 좀 낮은 화분에 이렇게 둥근 화분에 이렇게 심어 놓았어요. 여기 이렇게 합식을 할 때는 가운데는 살짝 높게 이렇게 심어주는 게 훨씬 더 예쁘죠. 아이들이 러블리 로즈 60개를 합식한 아이가 이렇게 사장님이 합식을 해 놓으셨네요. 예쁘죠. 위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필요하시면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보세요. 또 배달이 되는 건지 택배가 되는 건지 한번 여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러블리 로즈까지 또 합식한 아이까지 보여드리고요. 다육 더하기에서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